네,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다짐들을 힘차게 얘기해주신 가족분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 자리에는 세월호 진상규명을 위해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담기 위해 기자분들이 곳곳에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저희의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마음으로 구호를 한번 힘차게 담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계신 피켓을 네, 기자분들이 잘 촬영할 수 있게 힘차게 높이 들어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박근혜를 구속하라라는 문구를 제 무대 기준에서 보이게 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박근혜를 구속하라를 잘 보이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외치는 구호를 크게 다 한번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탄핵은 시작이다! 박근혜를 구속하라! 네, 그러면 네, 피켓을 뒤집어서요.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이 잘 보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진상규명은 나의 일이다! 진실을 밝혀내자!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끝까지 함께하자! 네, 감사합니다. 네, 역사의 순간에는 항상 대학생들이 선두에 있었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퇴진 또한 대학생들이 선두에 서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학내에서 또 거리에서 힘차게 싸우고 있는 박근혜 정권 퇴진 전국 대학생 시국회의 대표 안드레님을 모시고 힘찬 발언을 듣도록 하, 듣고자 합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좋겠습니다.